안녕하세요, 세차의 미학입니다. 지금 이제 세알남 제품을 리뷰를 해야 되는데 바빠요. 하지만 리뷰는 하고 있습니다. 재밌죠? 뭔 개소리야, 씨. 아무튼 세알남 리뷰 영상은 계속 준비 중이고요. 지금 요새 제가 일이 갑자기 또 바빠져가지고 어떻게든 좀 짬을 내서 계속 촬영을 하고 있고 영상을 제작 중에 있습니다. 그 중에 이제 제가 가장 지금 관심이 많이 가고 있는 발수 코팅제가 <laughs> 아이러니하게 제일 오래 걸릴 줄 알았던 얘가 먼저 영상이 나왔어요. 일단은 일주일 정도 기록을 한 영상이고요. 한번 영상 보시고 이야기를 나눠보시죠. 네, 권장 사항대로 유막 제거부터 시작했고요. 유리는 3분의 1만 깠습니다. 3분의 1은 세알남의 제품을 시공을 했고 3분의 1은 친수로 놔뒀어요. 아, 이러면 3분의 2를 깐 거죠? 아, 죄송합니다. 3분의 2를 까고 3분의 1만 발수 코팅을 올렸어요. 작업성은 그냥 뿌리고 닦는 거라서 매우 쉽습니다. 단지 1차 버핑 때는 굉장히 잘 닦이는 느낌인데 2차 버핑 때 너무 뻑뻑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아예 슬립감이 없는 제품인가 싶었거든요. 근데 손으로 만지거나 이렇게 타월을 했을 때는 굉장히 좋아요. 여기가 지금 유막 제거만 하는 데입니다. 그 다음날 12시간 지나서 물을 뿌려봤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본딩 자체가 안 붙은 것 같아요. 잘. 여기가 친수, 유막만 제거 안 되고 여기는 올린 데인데 발수는 나오지만 비딩이 굉장히 안 좋죠. 그래서 이게 뭔가 본딩이 안 붙었다는 합리적인 의심이 들어서 덧방을 쳐줬습니다. 이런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죠. 이렇게 쉽게 덧방이 된다는 거. 그리고 한 이틀 정도 경화를 시켰고요. 아마 이게 경화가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 제품인 것 같아요. 이 부분도 테스트 해보긴 할 건데 얘가 경화가 오래 걸리는 건지 아니면 그냥 단독으로 시공했을 때 본딩이 잘 안 붙는 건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고, 이거 덧방 치고 나서는 아주 잘 나옵니다. 물도 잘 맺히고 잘 떨어지고, 예, 좋아요. 아주 기대 이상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비가 와서 주행을 해봤습니다. 한 50에서 60 사이에 움직이기 시작하고 70부터는 날아가기 시작했어요. 좌측이 기존의 발수층이고 우측이 지금 세알남의 제품입니다. 생각보다 잘 날아가죠? 아주 만족스러워요, 정말. 이렇게 쭉 가다가 한 100 정도 밟았을 때 어떤 느낌일까 하고 한 100km 정도 밟아봤는데 그냥 그 기존의 유리발수 코팅제를 사용할 때랑 별반 차이 없어요. 성능에는. 만족스러워요, 굉장히.
3일차입니다. 이렇게 또 물을 뿌려봤고요. 비가 안 오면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. 그래도 가장 비슷한 게 앞분인 것 같아서 앞분으로 하고 있고, 물꼬리가 조금 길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슬슬. 그래도 기존 발수 코팅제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요. 4일차 고압수를 쏴봤고요. 여전히 비딩 잘 맺히고 잘 미끄러집니다. 근데 이제 물꼬리가 확실히 길어졌어요. 이제 퍼포먼스가 점점 죽어가는 거죠. 네, 물꼬리 굉장히 길게 나옵니다 지금. 이게 그 성능이 저하됐다, 발수 코팅이 깨졌다라기보다는 이제 퍼포먼스가 점점점 죽어가는 거죠. 퍼포먼스가 죽어서인지 몰라도 슬슬 이제 물을 좀 잡고 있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고 있어요. 그리고 하루 제가 너무 바빠서 영상 못 찍고 7일차를 찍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물꼬리가 많이 남아요. 일부러 이제 내구성 테스트를 해보려고 한 5분 정도 와이퍼를 운전을 했고요. 그리고 나서 다시 물 뿌렸을 때는 네, 그 데미지 없이 잘 버텼어요. 이 정도면 뭐 내구력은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단지 퍼포먼스가 조금 빨리 떨어진다, 한 5일 만에 떨어졌다, 그 전보다 살짝 안 좋아진 정도에서 이 정도면은 뭐 제품 괜찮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세알남의 유리 발수 코팅제를 바르고 일주일 정도 생활을 했고요. 확실히 이게 그 저희가 발라서 올리는 발수 코팅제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. 근데 이게 그 조금 떨어지는 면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퍼포먼스적인 부분이거든요. 제가 사실 이 제품이 퍼포먼스 중심인지 내구도 중심인지 이거를 잘 모르겠어요. 권장 시공 방법이라든가 뭐 이런 것만 봐서 뭐 자료가 없습니다. 뭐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딱 상세 페이지 하나밖에 없어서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, 일단은 처음 올렸을 때랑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의 퍼포먼스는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요. 지금 물꼬리도 굉장히 길어졌고 주행 중에도 기존 발수층은 물을 다 밀어낸 반면 좀 물을 잡고 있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 뭐 앞에 영상에도 말했지만 100mm당 8,000원, 저렴한 가격에 시공도 쉬워요. 이게 이렇게 되면은 그런 단점들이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. 단지 좀 지금 의문이 드는 게 뭐 초기 본딩 문제인데요. 단독 시공했을 때 본딩이 안 붙는 건지 아니면은 경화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 건지, 분명히 그 상세 페이지에는 최소 12시간 경화라고 안내가 되어 있었는데 실제로 제가 5시에서 6시 사이에 제품을 올렸고 충분히 12시간이 지난 상황에서 물을 뿌렸는데도 그런 결과물이 나왔다는 게 좀 이해가 안 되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솔직히 그날 뭐 습하지도 않았고 그렇게 춥지도 않았어요. 막 그런 환경적 요인은 아닌 것 같고, 그냥 얘가 단지 권장 방법대로 유막 제거하고 기존 발수층 다 까내고 올렸을 때, 단독 시공했을 때 본딩력이 약해서 잘 안 붙는 건지 아니면 단순히 12시간이 아닌 더 긴 경화 시간을 가져가는 건지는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가장 오래 걸릴 것 같다는 영상을 가장 먼저 올린 이유는 딱 한 가지인데요. 좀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지금 한 달이면은 30일이잖아요. 30일치 영상이 한 편에 들어가면 영상이 너무 재미없을 것 같은 거예요. 원래 나라는 인간 자체도 존나 재미가 없는데 그러면 누가 영상을 보겠어요. 그래서 생각을 한 게 일주일 단위로 관찰을 하면서 일주일에 한 편씩 영상을 올려보려고 하고 있고요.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 올라올 때 영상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아, 나 귀찮다, 네 영상 재미도 없고 결국 이거 제품 좋은지 안 좋은지 보고 싶다 하면은 종합본을 만들어서 다시 올려드릴 거니까 그때 가서 결말만 보셔도 됩니다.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무튼 저는 지금 일주일 정도밖에 사용 안 했는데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요. 앞에서 지금 퍼포먼스가 죽었다고 표현했는데 만족하고 있다는 뭔 개소리냐 하겠지만은 8,000원에 이 정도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이면 나는 만족한다 라는 의미고요. 그 제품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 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, 다른 영상들도 빨리 올릴게요. 지금 솔직히 세정제 같은 경우는 제 차에 사용을 했을 때 크게 못 볼 것 같아요. <laughs> 크게 그 뭐 성능 확인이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굉장히 썩차를 준비를 했고요. 차를 사고 철분 제거 한 번도 안 했다고 하고 타이어 갈변 그득그득하고 그냥 졸라 더러운 차 한 대 구했어요. 네, 그래서 그 차에다가 이번 달 말쯤에 빨리 테스트를 해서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